여러분, 혹시 최첨단 기술 뒤에 숨겨진 보이지 않는 규칙에 대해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오늘은 바로 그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인공지능과 로봇 기술이 만난 첨단 의족, 그리고 이 기술의 미래를 좌우할 표준이라는 보이지 않는 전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사용자의 생각을 읽고 스스로 움직이는 의족이라니. 계단을 오르고 내리막길에 걷는 건 기본이고요. 심지어 사용자가 넘어질 뻔하면 알아서 균형을 딱 잡아주기까지 합니다. 와, 정말 에스에프 영화 속 장면이 현실이 된 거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아이러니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기술은 빛의 속도로 이십일 세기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정작 그 기술이 안전한지 증명할 규칙은 이십 년도 더 된 과거에 멈춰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엄청난 격차가 지금 어떤 문제들을 만들어내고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새로운 바이오닉 의족이라는 게 도대체 뭔지 그것부터 확실히 짚고 넘어가죠. 이건 단순히 신체의 일부를 대신하는 것 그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첨단 의지라는 건요, 인공지능, 로봇, 센서 같은 최첨단 기술을 다 집어넣어서 사용자의 일상활동 범위를 획기적으로 넓혀주는 고기능성 인공 팔다리를 말하는 겁니다. 단순히 걷게 해주는 걸 넘어서 삶의 질 자체를 완전히 다른 레벨로 끌어올리는 그런 기술인 거죠. 얘네들이 할 수 있는 걸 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사용자가 "아, 이제 걸어야지" 하고 생각만 해도 에이아이가 그 의도를 바로 파악해서 무릎과 발목 관절을 착착 움직여줘요. 덕분에 계단이든 울퉁불퉁한 길이든 걱정이 없고요. 심지어 비틀거리는 순간엔 알아서 자세를 바로 잡아주기까지 합니다. 이건 뭐 거의 사용자와 대화하는 스마트 기기나 다름없죠.
하지만 이 놀라운 기술 발전의 발목을 잡는 보이지 않는 거대한 장벽이 있습니다. 바로 기술의 속도를 전혀 따라가지 못하는 규칙, 다시 말해 표준의 문제입니다. 자, 이게 얼마나 심각한지 한번 들여다볼까요?
이게 얼마나 말이 안 되는 상황이냐면요. 비유하자면 이렇습니다. 최첨단 자율주행차의 인공지능 성능을 시험해야 하는데 엉뚱하게 타이어 공기압만 체크하고 있는 거예요. 핵심인 소프트웨어는 거들떠보지도 않고 기계 부품만 보고 있는 거죠. 지금 첨단 의족 분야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 바로 이 꼴입니다.
보세요. 기존 표준은 이십 년도 더 된 그냥 쇠파이프 같은 기계식 의족에 맞춰져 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튼튼한가, 이런 기계적인 강도만 따지죠. 하지만 지금 우리가 진짜로 확인해야 할 건 뭔가요? 에이아이가 판단을 잘하는지, 센서는 정확한지, 넘어질 때 진짜로 나를 지켜주는지 이런 것들이잖아요. 근데 지금 표준에는 이런 항목이 아예 하나도 없습니다.
기술이 얼마나 발전했는지 시간 순서로 보면 이 격차가 더 확실하게 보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공압식에서 시작해서 이천 년대 마이크로 프로세서를 거쳐 지금의 에이아이 로봇 의족까지 기술은 정말 눈부시게 진화했죠. 그런데 말이죠. 이 기술을 평가하는 안전규칙은 저 과거에 그대로 멈춰 있는 겁니다. 기술과 표준 사이에 시간이 그냥 멈춰버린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 표준의 공백, 이건 단순히 기술적인 문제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건 사용자, 기업, 그리고 한 국가의 미래까지 걸려있는 아주 치열한 글로벌 경쟁의 문제입니다. 왜 이게 그렇게 중요한지 그 이해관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표준이 없으면 모두에게 큰일입니다. 우선 사용자 입장에서는 이 비싼 첨단 의족이 과연 안전한지 믿을 수가 없게 되고요. 국내 기업들은요, 아무리 좋은 제품을 만들어도 검증할 기준이 없다는 이유로 세계 시장에 나갈 수가 없어요. 국가적으로 보면 더 심각하죠. 미래 먹거리인 로봇 기술 경쟁에서 완전히 뒤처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표준을 차지하기 위한 경쟁, 이미 시작됐습니다. 독일은 오토복 같은 세계적인 기업을 앞세워서 국제표준화기구 아이에스오에서 사실상 규칙을 만들고 있고요. 일본과 유럽도 엄청난 돈을 쏟아부으면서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죠. 결국 이 표준을 먼저 만드는 나라가 미래 시장의 주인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치열한 상황에서 우리나라는 과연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다행히도 이 문제에 정면으로 맞서기 위한 아주 야심찬 계획을 시작했습니다. 바로 미래의 규칙을 우리가 직접 쓰겠다는 거죠.
네, 그래서 대한민국이 세계 최초로 에이아이 로봇 의족에 대한 국제 표준 개발에 직접 뛰어들었습니다. 이건 단순히 다른 나라가 만든 규칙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먼저 규칙을 만들어서 시장을 이끌겠다는 이른바 first mover 전략인 셈이죠.
계획은 아주 체계적입니다. 총 사 단계인데요. 첫째, 큰 그림, 즉 로드맵을 그리고요. 둘째, 그걸 바탕으로 우리만의 국가 표준 케이에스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걸 국제 표준 아이에스오로 제안하는 거죠. 셋째, 실제 테스트를 통해 우리가 만든 표준이 이렇게 효과적이다라는 걸 데이터로 증명하고요. 마지막으로 이 표준을 무기 삼아 우리 기업들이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도록 팍팍 밀어주는 겁니다.
이 모든 계획의 핵심 목표는 바로 이 숫자 삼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 쓸 새로운 표준 두 개를 만들고 이걸 기반으로 국제 표준 한 개를 제안하는 것. 이 세 개의 표준이 바로 미래 글로벌 시장의 게임의 룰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이 모든 계획이 성공적으로 끝난다면 우리 앞에는 어떤 미래가 펼쳐질까요? 마지막으로 이 프로젝트가 그리고 있는 멋진 청사진을 함께 들여다보시죠.
이 프로젝트가 성공한다면요, 우선 사용자는 더 안전하고 또 더 저렴한 첨단 기술을 마음 놓고 쓸 수 있게 됩니다. 우리 기업들은 K첨단 의족이라는 이름으로 세계 시장을 누비게 될 거고요. 그리고 대한민국은 미래 로봇 산업의 리더 국가로 우뚝 서게 되겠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 모든 노력이 결국 전 세계 절단 장애인들의 삶을 훨씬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게 된다는 사실이죠.
맞습니다. 결국 이 모든 기술 경쟁과 표준 전쟁은 단 하나의 목표를 향하고 있습니다. 바로 사람을 위한 기술을 만드는 것이죠. 더 안전하고, 더 편리하고, 더 저렴한 기술로 모든 사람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게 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이 프로젝트의 진짜 존재 이유가 아닐까요?
기술이 인간의 몸의 일부가 되는 시대가 바로 눈앞에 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그 새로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규칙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기술과 인간이 하나가 되는 미래, 그 미래의 규칙은 과연 누가 그리고 어떻게 써내려가야 할까요?